진천군이 최근 군민대상 수상자에게 문화성금 삼천만 원을 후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진천군이 추가 후원금을 요구했다며 기탁자가 불쾌한 감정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유경모기잡니다.
진천군은 최근 생거진천문화축제 개막식장에서 군민대상 시상식을 했습니다. 이번 군민대상 시상자는 모두 두 명. 이 중 한 명이 진천군의 문화예술 진흥을 위해 삼천만 원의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수상자는 업체를 방문했던 진천지역 사회단체 관계자에게 후원금 기탁 과정을 이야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그 이제 연세도 많고 이렇게 해서 힘들고 힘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들한테 이제 오늘 진천 이제 행사에 가야 되는데 뭐 아들한테 이제 가라 그렇다 그러면서 어 그래서 뭐 그 지나가는 얘기로 뭐 후원금 얘기 간단하게 그냥 약간만 살짝 얘기하신 건데.
제보자는 후원금 전달 과정에서 기탁자가 진천지역 사회단체 관계자에게 불만을 제기했다는 사실을 확인해줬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당초 기탁자는 문화기금으로 이천만 원 후원을 고려했는데 진천군 직원의 요구에 따라 천만 원을 추가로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또 기탁자는 후원금 전달 과정에서 있었던 불쾌한 감정도 쏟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만 원을 내놨대야. 그런데 직원이, 군청 직원이 예. 전화를 또 해가지고 천만 원을 또 요구했대요.
이에 대해 진천군은 추가로 문화기금 후원을 요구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기탁자가 먼저 후원을 건의했고 군에서는 문화기금 기탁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후원금 규모와 관련해서는 당초부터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논의됐다며 추가 요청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진천군은 기탁자의 문화기금 삼천만 원을 십일월 말쯤 열릴 송년음악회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